요한일서 4장 14절에서 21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십계명의 서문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그 의무가 무엇이냐는 그런 질문을 우리가 던졌고 또 그에 대한 답을 찾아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그 의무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그 순종의 규칙으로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덕법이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도덕법의 서론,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의 규칙으로 주신 도덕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요리문답 41문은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 도덕법은 요약적으로 어디에 나타나 있습니까? 이에 대한 답은 도덕법은 십계명 안에 요약 설명되어 있습니다. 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인류가 지켜야 할 순종의 규칙으로서 도덕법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은 십계명 안에 요약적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십계명은 말 그대로 10가지의 계명입니다. 그런데 이 십계명이 하나님의 모든 계명, 성경 66권 안에 있는 모든 계명을 다 포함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십계명은 모든 다른 계명을 보는 기본이 되는 그런 계명입니다. 율법의 큰 틀을 제공하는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율법의 원리입니다. 십계명의 원리를 잘 파악하면 나머지 성경에 나와 있는 이런 모든 계명들을 우리가 어떻게 잘 해석하고 또 어떻게 잘 설명할 수 있는지 그 근거가 마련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계명을 잘 배우셔서 하나님의 바른 의도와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계명 소요리문답 42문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십계명의 요점은 무엇인가요? 이에 대한 답은 십계명의 요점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과 같이 하는 것입니다. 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크게 한 단어로 또 더 압축해서 요약하면 사랑이라는 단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십계명의 처음과 끝은 바로 사랑입니다. 십계명뿐만 아니라 성경의 처음과 성경의 끝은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의 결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의 아들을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게 하기까지 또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성화의 삶으로 인도하시고 천국 백성이 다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3장 16절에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성경 시대로부터 지금까지의 역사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지금도 죽지 않고 또한 멸망하지 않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건 역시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끝까지 인내하시며 우리가 회개하고 순종하기까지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에 바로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4장 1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clears throat> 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담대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때 우리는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그런 것이겠습니까? 요한일서 4장에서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 읽었던 말씀 4장 17절에서 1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온전한 사랑이며 완전한 사랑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에 확신을 가진 사람은 어떤 두려움이든지 그 두려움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시시때때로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에 충만한 사람은 이런 모든 두려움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시고 또 그 사랑을 발견하시고 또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이 성경 66권에 담겨져 있는 바로 하나님의 도덕법입니다. 이 도덕법의 요약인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발견하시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결론은 모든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이 도덕법은 바로 십계명에 요약적으로 담겨져 있는데 그 십계명을 요약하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요한일서 본문 20절에서 21절 말씀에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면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당연히 하나님이 지으신 그 이웃도 우리가 당연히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그 방법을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지 그 자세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십계명인 것입니다. 몇 주간 이 십계명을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더욱 발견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이웃을 더욱 사랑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십계명의 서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십계명의 서문은 우리 소요리문답 43문의 질문입니다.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의 서문이 무엇인가요? 이에 대한 답은 십계명의 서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니 나는 너를 종되었던 집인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자로다.
하나님은 먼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의 하나님이 아니신 적이 없었습니다. 창세전부터 우리를 선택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죽기까지 또 우리가 천국에 가기까지 영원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이 400년간 애굽 땅에서 종살이 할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그러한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의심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믿음이 바닥을 칠 때도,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모든 순간에도, 내가 평범한 하루를 보낼 때도, 아니면 내가 매우 어려운 그러한 하루를 보낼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지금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은 것 같고 하나님께서 나를 잊어버리신 것 같지만도 우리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은 나의 믿음의 문제이지 하나님의 문제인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바라보시고 또 이 십계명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소요리문답 44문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십계명의 서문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나요? 이에 대한 답은 십계명의 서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주님이시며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구속자이심으로 우리는 그의 모든 계명을 마땅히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것을 가르치는 것이 십계명의 서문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율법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그 어떤 억압이나 의무감으로 우리가 억지로 지켜야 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언약 안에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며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은 의무감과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우리가 지켜야 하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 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이 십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율법의 내용이 어떠한 것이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가운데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율법은 은혜이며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며 또 우리에게 복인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가 율법을 대하다 보면 율법의 내용은 어떤 것은 하지 말라, 어떤 것은 이렇게 해라 라고 강조합니다. 얼핏 보면 우리를 규제하는 것 같고 우리를 속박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율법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를 빼고 그저 해라, 하지 말라 이 내용만을 집중하다 보면 우리는 우리의 행동을 자꾸 규제하게 되고 또 우리가 이 율법주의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빠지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에 따라 이 모든 율법과 십계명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이 복된 율법을 기쁨으로 또한 즐거움으로 우리는 따라야 됩니다. 우리를 멸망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선한 길, 우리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율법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모든 율법의 내용을 우리가 지키려고 힘써야 됩니다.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를 알고 우리가 믿음으로 성실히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주신 그 시기가 중요합니다. 바로 이 십계명을 주신 그 시기가 중요한데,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신 그 때는 이스라엘을 애굽 땅으로부터 구원해 내신 후에 시내 산 위에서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430년 동안의 노예 생활을 하던 그 애굽 땅에서부터 그들이 구원을 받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 율법의 내용을 잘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그들을 구원해 내시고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가나안 땅인 약속의 땅을 약속하시면서 그들에게 이 율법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당연히 가져야 될 그러한 태도로서 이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구원 백성으로서 살아갈 그 방법을 이 십계명을 통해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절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해 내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먼저 잘 알고 우리가 그 말씀에 따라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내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그 원리와 방식으로서 우리에게 이 율법의 내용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이전의 삶은 하나님과 원수된 삶이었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절대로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의지가 전혀 없는 그런 죄인이었습니다. 바로 영적으로 죽었던 자들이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시기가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던, 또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 있던 그 상태였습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 우리가 어떤 내가 선한 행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의로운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결과입니다. 율법을 열심히 지켜서 내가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그러한 모습으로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뭔가 율법을 잘 행하고 계명을 잘 따라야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닐까? 우리가 더욱더 선한 일을 많이 해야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게 보시고 나를 이제 구원받을 만한 그러한 사람이라 보시고 나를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날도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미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절대 내가 구원 얻기 위한 그런 조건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자들은 이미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의 이름은 이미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었고 절대 우리의 구원이 중도에 탈락되거나 우리의 이름이 그 생명책에서 지워지는 일은 없습니다. 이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우리가 잘못된 신앙에 빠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 확신을 더욱 확고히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믿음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떤 모습이든, 내가 어떤 상황이든, 어떤 형편이든 그 나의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문제는 우리 자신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확신을 의심하고 우리가 다른 욕심에 이끌려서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릴 때가 많기 때문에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를 처음부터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묵상하시고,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사랑에 또 우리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믿음으로서 이 땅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십계명을 지켜야 되는 그 대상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일까요? 아니면 인류 모든 대상이 바로 이 십계명을 지켜야 될 책임이 있는 것일까요? 십계명과 율법들은 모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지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계명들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 지켜도 되는 계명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계명을 지키지 않아도 괜찮은 것일까요? 정답부터 말하자면 이 세상 모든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지켜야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 계명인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지으신 주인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인류가 지켜야 될 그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계명들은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로 이 계명들을 이해하고 실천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의 계명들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계명에 따라 그들은 죄인으로 규정됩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인 이 계명들을 지켜야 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범위 안에는 당연히 어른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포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어린 자녀들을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로서 이 계명들을 잘 알려줄 그러한 책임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자녀들을 주로 부모님들이 가르쳤습니다. 신명기 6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집에 앉아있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그 부모가 자녀에게 가르쳤습니다. 또한 말씀을 손목에도 메어주고 미간에도 붙이고 그리고 집 문 기둥에도 붙이고 또 나가고 들어오는 문에도 붙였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도록 했던 것이 구약의 자녀 교육의 방법이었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핸드폰을 너무 이와 같이 보지 않습니까? 일어날 때도 보고 잠들 때도 보고 길을 갈 때에도 핸드폰 보고 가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갈 때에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핸드폰을 보고 있습니다. 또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밥을 먹거나 또 차를 마시는 그 시간에도 핸드폰을 보고 있습니다. 거의 중독 수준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씀을 이렇게 가르쳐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까지는 못하더라도 최소한 우리의 자녀들이 시선이 머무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써서 붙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수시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고 가르치고 또 그 믿음으로 양육하기 위해서 힘써야 됩니다. 또한 교회 학교에서도 아이들과 학생들에게 하나님의 계명들을 잘 알려주고 사랑의 원리로 이 모든 말씀을 지켜야 되는 것을 알려줘야 됩니다. 그저 말씀을 암기시키고 성경 퀴즈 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준비시키는 그러한 교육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지, 어떻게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지를 잘 가르쳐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기복신앙이 아니라 바른 믿음을 가르쳐야 됩니다. 세상의 시험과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길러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으로 양육하고 그들을 가르쳐야 됩니다. 온교회 성도들이 힘을 모아서 믿음의 자녀들을 가르치고 양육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힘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들을 반드시 성취하시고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을 탈출하여 약속의 땅에 들어간 것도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였습니다. 이것이 곧 언약의 성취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야곱과 약속하신 것을 400년이 지나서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들의 하나님이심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서로는 애굽을 탈출시키시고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애굽의 종되었던 땅에서 구원해낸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놀랍고 감격스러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종말과 같은 오늘날을 사는 오늘날의 세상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모든 죄악 가운데서 너희를 구원해낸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지금으로부터 또 이제 우리가 천국에 이르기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며 너희의 손을 붙잡고 이끌어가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변함없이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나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하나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의 원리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도덕법, 바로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모든 계명들을 감사함으로 또 기쁨으로 또 사랑으로 이 모든 말씀들을 우리가 지킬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앞으로 십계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더 깊은 사랑을 발견하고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십자가 위에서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오직 사랑으로서 이 모든 율법의 말씀을 지키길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